원래 저희 부부가 결혼하기 전에 서로 각자 다른 교회에서 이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었고요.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삼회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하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지구촌 교회에 이제 오게 됐습니다. 어, 지구촌 교회에 그렇게 와서 한 일 년 정도 신혼부부 목장을 지냈는데, 이제 당시에 이제 목자님 부부께서 해외 유학길에 좀 오르시게 되면서 그 목장 모임이 좀 이어질 수가 없었어요. 아이가 태어나고 또 바쁘게 육아하면서 그렇게 좀 지내다 보니까 조금씩 이제 몸도 마음도 조금 힘들어져 가기도 했고, 그러던 차에 이제 그 목장교회 오픈하우스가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, 어, 그냥 그때 신혼부부 목장했을 때 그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직접 지원을 해가지고 지금의 목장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목자님은 아니셨지만 거기에 있는 목장 식구들이 다 같이 비슷한 아이들을 키우는 그런 모임이기도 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더 좀 친밀감이나 유대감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어서 처음에 이미 딱 들어갔을 때부터 좀 되게 마음에 들고 또 따뜻하고 또 여기서 어, 오래 또 계속 잘 붙어 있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코로나라는 시기를 지나면서 현장 예배가 이제 막혔잖아요. 온라인 예배를 이제 하게 됐는데, 이제 그때 마침 둘째 아이도 또 태어났어요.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쉽지 않았어요. 네, 뭐 집중도 안 되는 거는 뭐 예사일이기도 했고, 심지어는 이제 주일 성수를 지키는 것도 어, 조금씩 어려워지는 약간 그런 와중에서도 목장에서 어떤 단체 카톡을 통해서 뭐 이렇게 서로 안부를 나누고 또 기도 제목을 이렇게 좀 나누면서 예배가 많이 좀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그것들을 잘 붙잡아 줄 수 있었던 게 그때 목장 교회의 가장 큰 은혜였고, 그렇게 좀 시간이 지나다가 십 인 이하의 모임이 가능하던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교회는 나갈 수 없었지만 목장 모임을 통해서 다시 이제 서로 간의 어떤 그런 교제의 시간을 갖고 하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저희 교회가, 지구촌 교회가 왜 셀이나 그리고 목장교회를 강조해 왔는지 어, 그 중요성을 참 그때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지면 불살라진다고 하셨잖아요. 그 나뭇가지에서 막 뭔가를 많이 맺은 건 아니지만 그 나뭇가지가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었다라는 것만으로도 어, 저한테는 그 목장교회가 주는 가장 큰 어, 은혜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저는 제가 제 발로 목장교회 오픈하우스를 찾아가서 등록을 할 수 있었고 지금 목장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근데 내가 나서서 뭔가 이런 것들을 신청을 하고 뭐 하는데 되게 주저할 수 있는 분들이 저 같은 분들보다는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목장교회 오픈하우스라는 건 정말 말 그대로 오픈하우스거든요. 활짝 열어놓고 한 분만이라도 오시는 것을 정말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의 용기만 내셔서 그 근처에 오픈하우스 박스 근처에 서 계시는 것만으로도 아마 거기서 인도해 주시는 분들이 따뜻하게 안내해 주실 거라 생각하니까 네, 걱정 말고 어, 그 자리로 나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.